네, 안녕하세요. 95년생 이승수입니다. 됐어요. 우리 아빠 칼 맞고 죽었는데 내가 뭐 몇 대 맞고 그러는 게 대수예요? 나는요, 우리 아빠 싫어했어요. 그냥 다 이해가 안 갔어요. 왜 그러고 사는지. 심지어는요, 나 아빠가 죽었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도 저는 그 죽는 것도 싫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요, 진짜 한 번만 만나서 얘기해보고 싶어요. 나한테 막 소리치고 욕하고 했던 거 다 괜찮다고, 이제 진짜 안 미워한다고, 나 진짜 아빠 없는 게 이런 건 줄 몰랐다고 꼭 말해주고 싶어요. 혼자 너무 불쌍하잖아요, 우리 아빠. 네, 감사합니다.